오늘은 태국 출장 마지막 날입니다. 예, 개인적인 일 보면서 낮에 잠깐 여기 PK 무에타이 체육관 다시 방문해서 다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여기 체육관에는 태국에서 유명한 무에타이 선수들이 많이 소속되어 있고 태국의 대표적인 챔피언이 있어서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엊그제 그분을 봤는데 상금을 지금까지 십오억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줄넘기 하는 선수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한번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누구나 와서 보통 사 라운드 정도 무에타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저 왼쪽에 계신 분은 그 무에타이 체험하는 것 같아요. 오백 바, 한국 돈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주면 사 라운드 정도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는 보통 이제 당일날 와서 사 라운드 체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지금 개인 운동하는 선수분들이 있어요. 앞에 보시는 분들은, 앞에 계신 분은 엊그제도 봤는데 중국 선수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태국의 나이 어린 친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태국 분들. 그리고 줄넘기 하는 모습. 여기에서 세계 챔피언이 있다 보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무에타이 챔피언 꿈을 안고 여기 입관해서 코치한테 개인 레슨을 받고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분은 여성분이신데 아까 복싱 미트 트레이닝하고 지금 개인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 복싱 미트 트레이닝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왔을 때도 봤는데 오늘 와서 한 사 라운드 정도 개인 회비 내고 아마 선수인지 체험으로 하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올 때마다 자주 뵙네요. 예. 활력이 상당히 넘칩니다. 우리 임팩트 복싱클럽 회원분들도 태국에 한번 오시면 하루 정도 시간 내서, 반나절 정도 시간 내서 PK 무에타이 짐에서 무에타이 체험 해보시고 미트 트레이닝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활력이 넘치고 지금 뒤에서는 우리 재원 코치가 <laughs> 여기 와갖고 무에타이 좀 체험을 한 삼 일, 삼, 사 일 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무에타이 배운 거 한번 복습해 보고 있고 좀 이따가 무에타이 미트 트레이닝 사 라운드 정도 할 예정입니다.